자, 피크민 3 디럭스 진행하려고 해요. 어디까지 했더라? 사이드 스토리 아마 또다시에서 한 8일차인가? 거기쯤까지 갔던 것 같은데. 그러네요. 예. 과실을 모아라. 커다란 과실을 운반하려면은 피크민이 잔뜩 필요하다네. 날개 피크민은 무리를 이용할 수 있지만 공격력은 낮으니 각 특징을 잘 살려주게나. 결국엔 물 피크민을 좀 많이 모아야겠지. 작업 8일째 거대한 과실 반응이 잔뜩 있는 이곳이라면 루이군이 먹어치운 것 이상의 수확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다. 그럼 사장님의 싫은 소리도 듣지 않겠지. 그리고 미약하지만 돌핀 초기의 부품 반응도 확인된다. 빠짐없이 회수해서 조사해야 한다. 15분짜리 빅 프루트 카니발. 쓰러트린 원주 생물은 피크민을 늘릴 때 사용하게나. 이번엔 좀 피크민이 많이 필요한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거구만. 일단 일로 와봐. 그리고 원주 생물이 문제네. 한 방에 잡을 수 있나? 일로와. <laughs> 탱커로 세우는 거지, 루이를. 된 것 같고. 다른 피크민이 어디 있으려나? 지역을 좀 볼까요? 물 피크민 위치 확인됐고. 가보자. 어디 보자. 아, 일단 블럭을 좀 해야 되는구나. 요거야? 어디 있어? 아까 있었지 않아? 지금 내가 잘못 봤나? 30개? 아, 이거구나. 빨리 캐자, 그러면. 30마리가 되나 보네. 그럼 많이 모으면. 하나. 대충 됐나? 어디 보자. 일로와. 너네. 요것도 하나 옮겨. 최대한 빨리 모아봅시다. 어? 잡아! 저거 잡아. 잡아와. 오케이. 돌격. 귀신인데, 아, 지푸라기로 만드는 거야, 너네? 그럼 진작에 이럴 거랬네. 어허.
또 없나? 지도 좀 보자. 어디 보자. 다리를 만들어야 돼. 일단 여기 못 가잖아. 아, 지푸라기로 넘어갈 수가 있구나. 일로 가서 딸기랑 뭐 모으면 되는 것 같고, 다리는 그냥 가도 되잖아. 우리 생각해보니까 우리 물 가도 되잖아. 돌격. 어디가? 쟤 어디 간 거야 방금? <laughs> 200 너머로 가려면 어떤 방법을 써야 하려나. 던져! 자, 그리고 이거 잠깐만 지역 좀 볼게요. 일로 넘어갈 수가 없네 지금. 여기 블록을 못해. 그러면은 일로 넘어가서 돌아가지고 블록을 쌓아가지고 가는 방법인데, 그럼 일로 가야겠네. 그러면은 일단은 올리마는 활약을 못하겠죠 이제. 그러면은 빨리 가! 오케이. 아, 올리마 대사 치는 거 어색하다고? 인정합니다. 여기 데미지가 좀 약한 게 문제야. 잠깐만 지도 한 번 더. 어디 보자. 없애긴 없애야 되겠네. 아직 물피크민이 없어요. 물피크민을 얻으려면 여기까지 가야 된다는 건데, 여기도 한번 가봐? 큰 애들 지금 공략하기보다는 작은 애들. 들어가. 먹고 와. 오케이. 이러면은 이러고 올리마가 이제 다시 올리마 루이 하고 공격! 혼내줘. 수가 많으면은 충분히 된단 말이지. 하고 올리마. 됐다. 넘겨줘 일로. 루이가 다시 가서 얘 챙겨서 10마리 넘죠? 그리고 돌격 열어! 그리고 올리마는 다시 이쪽으로 올 테니까 애들이 여기서 대기 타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우리는 다시 들어가 안쪽으로. 지도 좀 볼게요. 이쪽도 뭐가 있네요. 내려가 볼까?
아, 이거 저거다. 개. 나오냐? 나왔다. 혼내줘! 얘들아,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오케이. 됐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넷, 다. 됐고. 땅굴에 있는 거. 올리마. 오, 많이 모았어. 뭐야. 이제 일로 가서 다 넘겨줘. 하고 생각해봐. 올리마가 나중에 이 정도로 세다고. 올리마 이렇게 많이 던져봐. 개센 거야 정말. 아유, 조심해서. 일단 복귀합시다 우리도. 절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의외로 공격 없어. 다행이다. 챙겨. 여기도 얘 가면 아마 나올 거예요. 뭐야. 아, 못 올라가네 일로는 나는. 이런 젠장. 돌아서 가야 해요. 조금 귀찮네 이렇게 되면. 올리마 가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얘 나오겠죠? 나왔다. 혼내줘! 아, 챙겨가고. 역시 물량이 최고야. 이건 내가 먹어야 돼. 좀 세졌고 이제 일로와. 어디 보자. 여기는 과실 쪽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가보자. 여기 안 갔었나 내가? 몰랐네. 절로 갑시다. 귤이 있었네 이제 보니까. 아, 모간가? 하나, 둘, 셋, 넷, 다. 그리고 한번 보충해야 되니까 이쪽으로 다시 이동. 올리마가 아마 이렇게 해서 루이 있는 쪽으로 넘겨주고요. 이만큼 많이 던져봐. 사기캐야, 사기캐. 거의 역전의 영웅급이야 얘네 사실. 가자. 56마리. 필살기 아니야? 난투에서 이렇게 만나면은 토 나올 거예요 분명히. 너네도 이제 와도 될 거야 아마 내 기억으로. 가자.
여기에 모가가 하나 있고. 올 수 있냐 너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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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렇게 옮겨줘야겠죠? 날아가서 의미가 없잖아 얘네. 젠장? <laughs> 아니 날아가서 의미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어디 보자. 계속 흔들게끔 계속 던져줘요 그냥 이렇게. 오케이. 모여주고. 일로 어차피 가도 의미가 없으니까. 계속 흔들게끔. 중요한 건 던져주는 거야. 먹지 못하게. 모여주고. 오케이. 그러고 여기 열어줘야겠죠 이제? 여기서 이거다. 남은 거 일로와. 오케이. 다리 다 만들었고요. 너희들 일로와. 자, 대충 여기까지 된 것 같고, 과일 다 모았고. 끝인가? 오, 생각보다 쉽지 왜? 이런 곤란한데? <laughs> 아니야. 돌아가서 저거 챙겨와야 돼, 애들. 깜빡했네. 잊고 있었어요. 이거 말고. 이젠 과실 챙겨야겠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제 뭐 필요 없어. 알아서 가라. 이런 느낌이지 이제.
가자. 애들 알아서 오겠죠, 이제? 아, 여기도 있네. 오! 언제 이런 게 있었지? 배 때려! 뭐야, 봐. 시간이 없어. 혼내줘. 아이고, 아이고. 어? 잠깐. 올리마야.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어디야, 어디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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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메론 하나 남았어. 챙겨와야 돼. 가서. 좋아. 이제 이 우물을 회수하기만 하면 돼. 완벽하죠? 3분 남았네. 어우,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모자랐구나. 잠깐만. 됐어, 됐어. 됐어, 돌아가. 다 됐나? 이제? 다 모은 것 같아요. 갑시다. 줄까? 물은 왜 필요했던 거지, 그럼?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 빨리 와. 얼른 와. 좋았어. 오케이! 미션 컴플리트. 좋구만. 타임 보너스까지. 나쁘지 않아? 다음. 거대가시를 대량으로 획득했다. 하지만 초호기의 부품은 반응이 있음에도 찾지 못했다. 코파이 행성의 식물학자 브리튼이라면 과실에서 부품 반응이 확인된 미스터리를 규명할 수 있었을 텐데 무사히 귀환하면 그녀의 의견을 듣고 싶다. 라고 하네요.